안녕하세요. 태안부동산, 태안토지, 태안전원주택, 중개 전문부동산, 그린부동산 공인중개사 황규섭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태안군 근흥면 정중리에 있는 앞전에 소개했던 부동산인데 약간 사진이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주택이 매도 대상 주택이 되겠습니다. 경계는 이렇죠. 바로 앞에 서쪽으로 바다가 연결되어 있고, 서쪽이라서 집을 남향으로 지을 거라, 지으려고 약간 집을 틀어서 지었습니다. 그래서 방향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당에서 찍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당에서 찍은 삼 차원 영상인데요. 이 밑에 밭하고 이 대지하고 격차가 있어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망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근하는 도로, 이 도로하고도 잘 붙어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거실이 매우 크게 되어 있고 뒤에 싱크대가 있으며 현관 쪽으로 룸 두 개와 세면장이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실은 이 창틀을 매우 크게 하여서 조망이 아주 먼 조망까지 잘 되게 건물 구조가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관 앞으로 이동해 보도록 합니다. 지금 현관 앞에서 찍은 영상인데요. 현관을 기준으로 여기서 들어왔다면 우측에는 거실, 좌측에는 룸 일, 룸 이, 세면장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룸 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지은 건데 건물 상태가 매우 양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건물주께서 직접 지으신 거라서 애착을 가지고 관리도 잘 하시고 하여서 상태가 매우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면장을 보도록 합니다. 상태가 아주 양호, 양호하죠. 샤워부스도 있고. 두 번째 룸을 보도록 합니다. 건물이 이 년이 됐기 때문에 약점이 있는 건물이면 이미 다 노출되었을 건데 건물 자체가 약점이 없기 때문에 매우 보존 상태가 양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거실로 다시 이동합니다. 주말에만 쓰는 걸로 아니면 뭐 피서 형식으로 썼기 때문에 건물이 매우 양호함을 알 수 있습니다. 드론 영상입니다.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서향은 풍수지리상 금을 상징하는 곳이라서 금과 연결된 분이 와서 거주하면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매일 거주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충전을 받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사업하시는 분에게 추천하여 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 나머지 매매 금액이나 기타 사항은 설명란에 넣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